안녕하세요.
저희 지금 출차 중입니다. 저희
저희가 지금 백업을 하고 있는데 이제 4일차인가? 4일차쯤 된 것 같아요.
6.
6일차야?
응.
벌써?
응.
뭐 저희가 백업한 지 벌써 6일차가 됐습니다.
저희가 대리점을 옮기고 백업으로 아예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정신없는 나날을 보내고 있어요.
진짜 오빠 적재하는데도 너무 정신없어요. 제가 오늘 가는 곳은 어디죠?
오늘은 의정부 시내입니다.
시내라서 진짜 차 들어가고 나가기가 조금 복잡해요. 주차하는데도 힘들고.
술집도 있고 번화가라서 사람도 많고 차도 많고 주차가 일단은 제일 힘들어요. 막 어디든 막 넣어야 돼, 머리를.
일단 집어넣고 보자. <laughs>
네. 차도 엄청 많이 다녀가지고 걱정입니다, 걱정.
오피스텔 진짜 너무 힘들어요.
오피스텔 진짜 오피스텔 호수가 많아가지고
응. 뛰어가도 안 돼요, 이게.
엘리베이터가
기다려주질 못해.
사람들도 많이 타가지고 기다리고 있잖아요, 1층에서.
응. 너무 죄송하긴 한데 저희도 또 빨리 배송을 해야 되는지라
맞아, 맞아.
혹시 저희 영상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 저희가 가는 곳에 사시는 분이 계시다면 <laughs> 정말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그렇게 됐습니다. <laughs>
조금만 너그러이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빠른 배송해드릴게요. 전에 대리점에서 이제 1차만 탔으니까, 한 타임만 탔으니까 너무 꿀 빨았어요, 사실.
여기 해보면서 느꼈습니다.
아, 이게 택배구나.
<laughs>
진짜 택배는 이런 거였구나 라고 느껴요, 요즘에. 이게 여기는 일주일에 하루밖에 안 오거든요. 그리고 또 이제 5일은, 4일은 또 딴 데를 타다가 이렇게 오니까 완전 또 이제 백지 상태.
그리고 저희가 백업 뛰는 곳 중에 오늘 지금 가는 여기가 제일 빡센 곳이에요.
아, 맞아, 맞아. 물량도 많이 나오고 거의 이제 직원이고 오피스텔이고 아파트는 없는 아예 그냥 난이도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라우트가.
맞습니다.
그래도 저희가 백업을 해가지고 고정으로 탈 때보다는 또 그래도 매출이 좀 올라서 그래도 좀 금융치료를 받고 있다 보니까 기분은 좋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쉬는 날도 이틀이죠.
그치, 그치. 주 6일 하다가 또 주 5일 하니까 뭔가 색다르고 아주 좋습니다. 그 한 타임만 고정으로 타다가 지금 백업하니까 편집할 시간도 없고
영상 찍을 시간도 부족하고.
체력이 막 부족해요, 체력이. 그래서 영상을 찍어야겠다라고 계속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게 정신없이 하루가 지나가다 보니까 눈 뜨면 출근, 눈 뜨면 출근.
<laughs> 맞아.
그래도 오늘도 힘들게 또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오늘 진짜 1차, 3차밖에 안 되니까 오늘은 꼭 찍자 해서 카메라를 가지고 나왔는데
과연
드디어 키게 됐네요.
제대로 찍을 수 있을 것인가?
그러니까 일단 1차 때는 카메라를 못 킬 것 같고 이따가 끝나갈 때쯤 좀 다시 한번 켜보도록 하죠 뭐.
응. <laughs> 버벅버벅.
힘들어가지고 말도 막 나와.
그러면
저희 그럼 일하러 가볼게요.
안녕.
안녕.
Nights go by when I need you.
나왔송.
씨, 깜짝이야. 아, 놀랬잖아.
<laughs>
맨날 이렇게 놀래키고 그러니까.
나왔송. 가자.
어디야? 자기 때문에 아주 맨날, 어? 맨날 아주 깜짝깜짝 놀라버려. 호호호호호.
오랑우탄이세요? 하나도 안 보여. 형체만 보이거든요.
뭐요? 왜요?
갑니다.
갑시다. 자기 여기 봐봐.
잠깐만.
나 찍고 있지.
나 사진을 안 찍고 왔는데?
네. 다시 뭐라고요?
사진 안 찍고 왔는데요?
지금 무슨 짓을 하신 거죠?
정신이 없어가지고 제가.
아니 여러분, 말이 됩니까? 이건 사진을 찍어야 되는 그건데 사진을 안 찍고 오다니요. 어디에 정신이 팔렸으면 사진도 안 찍고 말이에요. 그쵸? 갈라먹었어. 오늘은 그나마 3차 물량이 생각보다 좀 적게 나와서 조금 한가합니다. 그리고 1차의 물량을 다 치고 들어왔기 때문에 진짜 1차 때 땀 뻘뻘 흘렸어요. 오, 저 웬만하면 땀 안 나는 사람인데 진짜 막 모자 쓰고 있어서 머리에 땀나지, 등에 땀나지. 지금도 이런데 여름 되면 아무리 반팔 반바지 입어도 너무 더울 것 같아요. 근데 그 댓글 다신 분들 중에 집에서도 마스크 쓰고 생활하냐 라는 댓글 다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집에서는 마스크 벗고 생활합니다. 제가 얼굴에 좀 자신감이 없어서, 특히 쌩얼에 자신감이 없어가지고 마스크를 쓰는 겁니다. 이게 다 여러분들의 눈을 지켜주기 위해서 제가 쓰는 거지 저의 깊은 그런 뜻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뭐 풀메를 하게 된다면 그때 한번 마스크를 벗도록 할게요. 거의 일하면서 사실 메이크업을 할 일이 없긴 해요. 뛰어다니고 그러는데 화장까지 하면 그거는 정말 힘듭니다. 그래서 아마 마스크 벗고 나타나는 일은 거의 희박할 것 같습니다.
아하.
저의 그 이번에 댓글 달린 거에 대해 얘기했어요. 집에서도 마스크 끼고 생활하냐는.
아, 그치.
얼굴에 제가 자신이 없어서
자존감이 낮아서.
제가 너무 못생겨서 그래요. 못생겨서.
아니야.
맞아.
아, 아니라고요.
맞아고. 오.
지연이가 배송한 타임에 카메라를 켰습니다. 이게 백업을 한 4일차? 5일차? 한 4, 5일 해보다 보니까 조금은 알 것 같은데
장비를 정지합니다.
아니야. 조금 더 알 수가 없어요. 적재도 신경 써야 되고 또 주소도 잘 모르니까 어우 막 머리가 진짜 터져버릴 것 같고 막 급하게 급하게 해야 하다 보니까 막 급해가지고 막 뛰어다니고 막 힘들어 죽겠습니다. 지연이 왔네요.
엉.
고생했어.
고생했징. 혼자 뭐라고 떠들고 있었어. 욕했어?
와야 와야.
혼날래? 혼나볼래?
일하러 가장.
출발.
쓰레기백.
뭐라고요?
쓰레기백. 아주 개. 이거 뭐. Follow me. 아이.
뭔데요?
쓰레기백. 아휴.
너무 잘했습니다.
택배하는 여자다.
멋있지?
택배하는 여자입니다.
<laughs> 하지마.
<laughs> 어때? 백업 해보니까
빡세요.
빡세?
빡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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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빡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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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문 잡고 있으셔야지 뭐 하시는 거예요?
<laughs>
Good! 이렇게 하는 겁니다.
Good! 정신줄을 놔버렸죠? 신났죠? 아주 신났어요. 신났어.
끝났습니다.
끝!
드디어 끝, 끝!
업무가 끝났습니다. 6일차 저희 백업을 오늘 또 끝냈네요.
고생 많았습니다.
고생했어요. 이게 백업을 시작하야 보니까 고정 탈 때는 좀 그런 시간의 압박이 덜했죠. 아무래도 한 타임만 탔으니까.
맞지, 맞지.
근데 백업으로 이제 다른 route를 또 이렇게 매번 다르게 다르게 이렇게 들어가다 보니까 진짜 막 정신이 없어서 영상을 찍을 시간이 없었어요. 진짜로.
맞아요.
예.
진짜 고정했을 때는 확실히 길치인 저도 같은 곳을 계속 가니까 그나마 좀, 아, 여기구나 했는데 빼고 보니까 와, 진짜 너무 바빠요.
정신이 없어, 정신이. 그 고정이냐 백업이냐 그런 좀 차이가 있잖아요. 영상들도 막 여러 개 많고. 근데 막상 백업도 처음에는 엄청 걱정을 했는데 다 보니까 또 이 사람이 또 적응의 동물이라고 또 적응을 하더라고요.
여기 뭐 있네.
또 진짜 처음에는 못 끝낼 줄 알았어요. 못 끝낼 줄 알았는데 제 시간 안에 끝내지기도 하고, 그게 또 같은 route가 또 하루 이틀 또 이렇게 되면은 좀 더 빨리 끝나기도 하고, 저희는 이제 지도를 또 이렇게 벽에다가 붙여놓고서는 그렇게 해서 이제 적재를 하고 했는데, 그래도 그게 한두 번 간다고 또 외워지긴 외워지더라고요. 그래서 백업도 할만하다.
할만하다, 확실히.
좀 정신은 없고 막 머리도 아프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좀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단가도 고정보다는 조금 더 받는 걸로 알고 있어서 저희는 좀 긍정적으로 보고 하고 있습니다.
몸이 거들기는 한데 금융치료 받는 거죠. 금융치료 최고. 오늘 타는 곳 같은 경우는 제가 진짜 일주일에 하루 들어오니까 더 적응이 조금 힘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막 백지가 돼, 백지가.
그냥 어디였지? 여긴 어디였지? 오피스텔 그 호수 라인도 어디 라인이었지? 좀 이런 식으로 되는? 확실히 딱 하루 타니까 이게 조금 더 힘든 것 같긴 한 것 같아요. 물량도 하필 하루 타는 곳이 물량이 제일 많은 곳이기도 하고. 그래서 지금은 1차, 3차만 타서 그나마 제 시간 안에 다 치곤 있는데 3회전 하면 진짜 이거는 영상이고 뭐고 그냥 정신없이 뛰어다녀야 될 것 같아.
저희가 지금은 적응 기간이라고 해서 1차, 3차만 이렇게 좀 타고 있어요. 다른 루트는 3회전을 타기도 하긴 하는데 그냥 적응할 때까지는 1차, 3차 타고 이제 한 달 정도 뒤부터는 이제 3회전을 뛰자고 하더라고요, 사장님도. 뭐 일단 알겠다고 했는데 또 저희 또 적응 잘 할 수 있겠죠.
그럼 할 수 있어.
백업과 고정을 좀 고민하시는 분들은 겁내지 말고 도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백업을 타면 좋은 점? 이라 해야 되나? 질리지가 않는 거.
지루하지 않지.
지루하지가 않아요. 노선이 계속 바뀌니까 지루하지 않다. 근데 단점으로는 머리가 아프다.
응.
백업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힘든데 뿌듯함은 있어요.
응.
매일매일 약간 뭐라 해야지? 기록 깨는 느낌?
<laughs> 맞아. 오늘도 해냈구나.
잘 생각해 보시고 고정이랑 백업 중에 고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희도 지금 막 적응하고 있어가지고 뭐 시간이 지나면 다 해결해 주겠죠, 제 몸이.
<laughs> 몸과 머리가.
무튼 그렇습니다. 일단 저희 퇴근했고 빵집에 빵을 사러 왔어요.
24시간 빵집인데 1,000원이래요, 빵이.
맞아요. 한번 같이 가보시죠.
그래서 얼마나 맛있는지 수제빵이래요. 거기다가 기대를 하고 가봅니다. 지연이가 쏜다.
Let's go! 빵집 못 바라는 곳입니다. 오. 근데 새벽 시간대라 그런지
피자빵
빵 종류가 많이 없나? 이게 다 1,000원이래요. 다 1,000원.
미쳤어.
이것도 1,000원.
피자빵은 크기가 작긴 하네.
아, 그래도 이게 1,000원이면은 해자지.
해자지. 몇 개?
많이 많이.
4, 5, 6, 7, 12, 13, 14, 15.
확인해 주세요.
15개 15,100원.
카드도
카드를 넣어주세요.
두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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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둔.
<laughs>
카드를 넣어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우리 또 와보자.
잘 사서 갑니다.
수고하세요.
빵을 사서 왔습니다.
예.
집에 가서 맛있게 먹고 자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궁금한 거 있으시거나 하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답글 남겨드립니다. 좋아요랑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빠이!
빠이.